회수, 마무리, 작업.
아이돌 새벽을 여는 빛.
가자. 끌어라. 산의 피. 쓰러지마. 하. 흥. 하. 하. 번뇌를 씻어내리. 흥. 흥. 빛으로 지킬지어다.
아프다고 울지 마.
지금이야.
말은 필요 없다. 번뇌를 씻어내리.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아이돌 내 등불 아래 어둠은 없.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 쓰러지마. 흥. 헛. 번뇌를 씻어내리. 헛. 흥. 헛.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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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준비가 부족했나. 지혜로 율량을 밝히리.
아이돌 새벽을 여는 빛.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 하. 번뇌를 씻어내리. 하. 헛. 흥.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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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지혜로 율량을 밝히리.
심해 가호. 걱정 마.
조준 완료. 빛의 심판을 받아라.
가자. 쓰러지마. 번뇌를 씻어내리. 하. 핫. 흥.
지금이야. 새벽을 여는 빛.
공연 준비 끝.
번뇌를 씻어내리. 하. 하. 흥. 헛. 하. 번뇌를 씻어내리. 구름이 걷히고 달이 빛나네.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잘 봐.
너한테 맡길게.
그래. 하. 하.
지금이야. 내 등불 아래 어둠을.
이건 어때? 무지개를 끼워.
후. 야, 끌어라. 산의 피. 말은 필요 없다. 흥. 번뇌를 씻어내리. 흥. 하. 헛. 번뇌를 씻어내리. 하. 헛. 지혜로 율량을 밝히리.
빙글빙글.
아이돌.
하.
비리오야, 새 달이 빛나는 숲.
아이돌 새벽을 여는 빛!
쓰러지 마. 헛! 하!